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 The hills are alive with the sound of music, with song they have sung for a thousand years. The hills fill my heart with the sound of music. My heart wants to sing every song it hears. My heart wants to be like the wings of the bird that rise from the lake to the trees. My heart wants to sigh like a chime that flies from a church on a breeze, to laugh like a brook when it strips and fair falls of stones on its way, to sing through the night like a lark who is learning to play. I go to the hills when my heart is lonely. I know I will hear what I've heard before. My heart will be blessed with the sound of music, and I'll sing once more. 그러나 저러나 주께로 와야죠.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자랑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자, 마태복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아이작을 낳고 아이작은 제이콥을 낳고 제이콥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페레즈 제라를 낳고 페레즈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미나답 나손을 낳고 나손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이 이야기만 전개를 해도 다 한 달이 가도 다 못할 거예요. 이거 아브라함에 대해서만 얘기해도. 자, 우리가 그럼 매튜가 이 유태인인데 왜 아브라함이라 했느냐 그거예요. 왜 아브라함이라 했는가? 그러면은 우리가 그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기에 이 저기 매튜가 했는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창세기 11장, 12장, 그 11장에 보면은 27절에 보면은 그 테라의 후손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셈의 후예라 그러거든요. 셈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2년에 아르박삿을 낳고 그렇게 쭉 나오다가 이 테라, 이 셈의 후예가 테라. 테라라는 그 셈 족속이라 그러죠. 셈의 후예가 테라라. 자, 그래가지고 11장에서 그 다음에 12장에 이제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라는 게 본격적으로 나타나요. 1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갔다 시키는 대로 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하나님이 누구를 불렀어? 나다나엘을 부를 때, 빌립을 부를 때, 또 이제 와보라! 요한복음에 보니까 그냥 간단하게 갈릴리에서 뭔 좋은 것이 나겠는가. 그 갈릴리는 사마리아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잡류들, 폐류들, 비류들이 사는 곳이다. 그런 곳이 아니라 아주 그냥 뭐냐면 가장 뭐냐 하면은 어느 지역에 있어가지고 그 아주 그쪽에서 뭐 공무원이란 이름 구급 공무원도 안 나오고 아주 농사만 지어 먹고 어떻게 가축만 키우고 하는 그런 이름도 없고 뭐냐 하면은 그런 그곳이 바로 나사렛이라는 곳이다 이 말이에요. 개천에서 용났네 그런 것도 아니고 아주 그냥 뭐냐면 사람들로부터 잊혀진, 아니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하냐면 나사렛에서는 좋은 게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곳이에요. 예.
그게 이제 뭐냐 하면은 나다나엘을 부를 때 예수께서 뭐냐 그래. 예수께서도 항상 말씀하셨지. 나를 증거하는데 거부하는 자들은 그냥 먼지까지 털고 나와라. 그 미련 두고 할 필요 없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보다 나를 거부하는 자들 그네들의 종말은 처참할 것이다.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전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으라고 했을 때 웃기고 있네. 자, 그런 사람한테 얘기할 필요 없어. 뭐 간증을 하는데 30년, 40년 기도해가지고 예수 믿게 되었다. 그 사람이 기도해가지고 그렇게 된 게 아니야. 예? 예. 이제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랬는데 사람들이 하는 간증이라고 하는데 이제 종교시설 차려놓고 하는데 보면 전부 다 거짓말이야. 전부 다 거짓말이야. 어떤 교회당에서는 이것을 성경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뒤에다가 이렇게 모셔놔 촛불도 켜놔놓고 이걸 갖다 신성시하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책을 똥 닦게 해도 돼. 이거는 <laughs> 찢어가지고. 지난날에 내가 어렸을 때 뭐 기도원에서 그 감리교 목사라고 하는 사람 똥돼지 같은 게 나와가지고 한다는 소리가, 이 양아치가 한다는 소리가, 이 어떤 사람이 이거 성경 갖다 쭉 찢어가지고 담배 말아먹었다 그러는 거야. 당연하지. 이거 뭐 이게 성경이라 어떻게 책이나 일반 책이나 마찬가지지. 이 안에 있는 말씀이 자기 심령을 두드리고 그 말씀을 본다 이거야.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자기 자신이 변화된다 그런 얘기. 예수께서는 전혀 뭐 어떤 목사란 양아치들, 우리 신학교 갔을 때도 전도사라는 애들이 그랬어. 아, 무디가 걸어가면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난 소리가, 이야, 무디는 마치 신같이 걷는다. 그 걷는 모습이 성령 받은 모습으로서 훌륭하다. 그거는 그놈의 그 양아치란 전도사라는 놈의 새끼가 뭐냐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그렇게 걷고 싶다는 그런 얘기도 돼. 그러니까 사람의 실제로 가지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가 그러면은 내용이 꽉 들어찬 사람은 절대 걸어가면서 그렇게 폼을 잰다거나 밥 처먹을 때도 폼을 잰다거나 밥 처먹을 때도 마치 뭐냐 그러면, 야, 저기 저 사람 저 먹는 게 너무 거룩하게 보인다 그래 이제. 그래 어떤 나이 많은 목사 놈의 새끼가 나한테 앞에서 그러더라고. 내 기가 차가지고. 자기가 밥 처먹는데 식당에서 밥 처먹는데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목사님이세요 하고.
그러지 마. 예수께서 그러지 않으셨어. 그 웃기는 얘기야 그게. 박태선이 같은 경우에는 내 어렸을 때 얘기더라. 야, 그 사람은 걷는 폼이 다르다고. 근데 도적이잖아. 도적. 자기가 하나님이래. 자기가 하나님! 옛날 우리 공중전화기 통화 나왔잖아. 내가 부산에 있었잖아. 부산. 고향이 해운대잖아. 기장 그쪽으로 해가지고 얘들이 신앙촌이라는 거, 박태선이가. 그러면 여기저기에서 그 공중전화 이거 들고 하나님 하고 그래. 박태선이. 박태선이하고 통하는 거야. 하나님. 그 뭐 박명호도 있고 뭐 베려버렸어. 베려버렸어요. 이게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목사라는 이 양아치 이 쉑들이 어떻게 되냐면 성경은 해놓고 성경 한 줄 읽어놓고 박지성이 책 읽은 걸 갖다가 감동받았다고 그래. 야, 그러면 그게 뭐냐 그러면 그 목사라는 그 양아치 쉑이 무슨 얘기냐면 성경을 보지 말아라. 내 말 들어라 그 소리야. 성경 한 줄 읽어놓고 <laughs> 거기에 사람들 모여 분당 뭐 우리 <laughs> 야 말을 돌리는데 무슨 뭐 더 이상 못 듣겠더구만. 못 듣겠더구만. 접어버렸어. 걔가 뭐 분당 우리 뭐 누가가 한번 보라 그러더라고. 장갱동이 보라 그러더라고. <laughs> 예수 믿고 돈 많고, 돈 없고 예수 믿고, 돈 많고 예수 안 믿고, <laughs> 돈 없고 예수 없고, 사박자로 항상 사박자로 나누래 걔는. <laughs> 양아치라는 게 양아치. 성경에 그런 내용 아무것도 없어. 그럼 아브라함 돈 많고 예수 믿고. 아유, 성경에 기록 그걸 갖다가 자기한테 적용시키면 어떻게 돼? 이 세상에서 전부 다 돈 많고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이야? 예수께서 그런 사람한테 왔어? 예수께서는 좋은 옷, 이런 옷도 입지 않았어. 아유, 좀 잘 입으세요. 그래, 성경에 들어가면 그런 내용이 나와. 근데 예수께서 뭐라 그러냐면 옷 잘 입은 애들 어디 있어? 아, 저 왕궁에 있다 그랬잖아요. 왕궁에 있다.
베드로 잡아가지고 야 베드로 테일러 준비해가지고 내 옷 좀 멋있게 만들어. 요즘에 이제 목사 그 이제 무당 양아치들이 그냥 드레스를 입고 나오잖아. 천주교처럼. 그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예, 어떻게 돼? 예수께서 그러면서 이제 예수께서 거기서 이제 승천하시고 난 뒤 33년, 66년에 이제 전쟁이 일어나 로마 군대하고 로마 군대가 둘러싸가지고 죽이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자체에서 강경파와 온건파끼리 아유 로마 군대하고 잘 지내자 그러면 강경파들이 다 죽여버려. 그 온건파를. 그 십자가를 이스라엘 이 유태인들이 세운 게 1만 개가 되었다는 거야 그 당시에. 거기에다가 많은 자기의 동족들을 갖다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여버려. 그게 어디에 나타나냐면 사사기에 그대로 이제 그것이 전개돼. 지금 저 팔레스타인하고 걔들은 같은 동족들이야. 형제들이야. 이게 뭐 언어만 다르다 보이지. 우리가 아담의 형제, 아담의 후손들이잖아, 다들. 얘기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브라임, 뭐 이브라히모비치, 뭐 이브라임, 이스마엘 다 아담의 형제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냐, 모압과 암몬 건드리지 말라, 치지 말라. 그건 너 형제라 그랬어. 어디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같이 살겠다면 같이 살게 해줘라. 여기 유태인하고 팔레스타인들하고 함께 전쟁 종식을 외치고 있어 서로. 여기선 잘 살고 있잖아 서로다가. 근데 그 벤자민 네탄야후라는 이 벤자민이라는 이름에 대해 성경에 나와 있어. 끔찍한 이름이야. 그 네탄 사탄야후라는 거야. 저거 하마스를 다 작살낸다? 아니야, 못 내. 이제 증오가 남아가지고 더 처절하게 복수의 복수로 연결돼. 그걸 이제 목사라는 이 양아치라는 쉑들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성지라 그런가? 그곳이 성지순례 가자. <laughs> 이가 빠져가지고 웃으려 그러니까 좀 부끄럽고 창피해 그냥. 성지순례 가자. 성지순례. 지옥의 땅. 그 저기 그 예루살렘 성전 거기에다 바로 유태 그 저기 뭐야 사라센들이 거기다 황금 사원 그 모슬렘 사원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그곳은 뭐 지옥의 땅이라는 거야. 예수께서도 울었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성경에 보면 아 이건 지옥의 땅이로. 뭐 Back to the 예루살렘? 야, 야, 유린해버려, 유린. 그 최바울이라는 애야. 야, 베린 애도 버려버린 애. 그 팬데믹이 나오자 발생하자 자연적으로 갈라져 버리네. 지금도 누구 만났는데 <laughs> 걔들한테 돈 붙인대. <laughs> 야, 돈 버는 거 쉬워. 어? 돈 버는 거 쉬워, 쉬워, 쉬워. 줘도 안 해, 나는 줘도 안 해. 뭐 현금이 들어왔지. 그럼 이거 받아야 되는지 내가 안 받아야 되는지. 돌려줄까 말까. 누가 강대상 하라고 6,000불 줬어. 근데 내가 나가는 이 체험회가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게 좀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른가 봐. 그러더니 사람들이 좀 어떻게 몸을 소스리면서 반응이 그래 지금. 우리가 이제 사람은 뭐냐 그러면 뭐 어떻게 느끼는 게 있잖아. 성경을 알고 그러면. 그래 더 돌려달라면 당장 돌려줄 거야 내가. 응. 그때 팬데믹 기간에 이거 3,000불 주고 이 강대상을 샀어요. 저 podium. 예, 저기. 예, 어디야 저기 미시간주에서 배달해 온 거예요. 아크릴릭하고 이게 저기 그 양반한테 뭐 마음에 안 한국 거라 한국 거 무지무지하게 비싸더라고. 한국에는 주문하려 그랬더니 안 온대. 왜냐하면 배들이 안 움직인대. 보내도 안 간다는 거야. 자, 여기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희 방패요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 이게 이상 중에 이 비전이라는 거거든요. 비전이라는 말인데 이 이상 중에 그랬거든요. 이상 중에 다를리 이 상자가 무슨 상자인가? 이 뭐 상자 간머리 변에 입구에다가 이 보일시변 아닌데, 예, 이상 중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비몽사몽간에, 예, 비몽사몽간에 이걸 갖다가 10절 10장 10절에 and he became hungry and was desiring to eat. But while they were making preparations, he fell into a trance. Trance라고 보네. 이 비슷한 말이야, vision, trance. 또 바울이 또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쪽에서 유럽 쪽에서 이 손짓하는 장면에 있어가지고 손짓한 장면이 있어가지고 그때 나타나는 단어가 무엇이냐면은 영어 단어로 그때의 단어가 비전이게, 비전. 빌립보 루디아 사스 여기에 너와 너희 집이 구한 너희가 강론하며 이게 그때 강론하고 유대인 헬라 권면하느라 총독도 여기 보자. 그 저기 유럽에서 바울은 어떻게 되냐, 흑해로 전진하려고 그랬거든요. 흑해로 돌아가지고 저 흑해 북부 지방 비두니아 지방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유럽 쪽에서 손짓했다. 그러니까 물 건너 쪽에서 손짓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간 곳이 마세도니아라는 곳이고 거기에서 단어가 뭐냐 그러면은 이 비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비전, trance라는 단어와 우리가 영어의 정확한 의미를 뭐 trance라는 단어는 어떤 때 사용하고 비전이라는 단어는 또 어떤 때 사용하고 같은 의미가 영어에는 여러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가 힘들어. 한 단어만 읽는 게 아니야. 응? Trance라고 나와있고, 자, 비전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비전 교회라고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그 교회당은 성경 말씀보다 뭐 환상을 본다거나 뭐 꿈을 꾼다거나, 몽사를 말하는 자는 다 때려잡아 죽여버리라 그래서 꿈 꾸어가지고 말하는 자를. 예레미야서에 있죠. 예레미야. 아주 파노라마로 나와요. 몽사, 몽사, 몽사에 대해서. 아이, 아브라함도 이상 중에 하나님과 만났는데 나는 뭐라 환상 중에 뭐 환상을 보았다. 그 환상을 보았다. 그 목사 양아치들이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예. 빌레몬서에 가도 이게 꿈꾸는 자들은 이게 마제제배 베려버린 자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니 나도 말한다. 그래 이제 성경이 66권이 완성되기 전에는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오시기도 하고 천사를 보내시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자기 뜻을 전달하고 그 전달했던 하나님의 뜻을 말했고, 꿈으로도 요셉이 꿈꿨으니 꿈을 꾸는 사람 되어라. 어떤 목사라는 그 저기 뭐야 양아치 쉑이 또 그러더라고. 이 배려버린 거예요. 이게. 꿈꾸는 요셉을 보아라. 아, 그럼 모두 다 요셉처럼 꿈꿔가지고 이렇게 총리가 되란 말이요. 뭐 어떻게 꿈꿔오면은 뭐 이상 중에 뭐 꿈을 꾸고 그러면 꿈 해석해가지고 그 목사라는 이 양아치 무당색이 또 그렇게 또 나불나불 얘기하는 거 보면 기가 차더라고. 또 어떤 무당 목사 색은 어떻게 말하냐면 사랑을 많이 받은 자는 사랑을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 맞죠? 부모가 자식 새끼한테 사랑을 많이 해서 유학까지 보내줬어. 그런데 한국에 돌아와서 부모 재산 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사업한다고 그러고 도박에 빠져가지고 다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부모까지 죽이는 거예요. 도대체 너 사랑이란 게 뭐예요? 사랑을 어떻게 정의하는 거예요? 야, 그 목사 그 무당색. 우리는 그냥 나는 목사가 아니고 복음 전도자. 그래서 워싱턴 말씀 장로교회 김승훈 목사, 내가 목사라고 하는 거는 사자, 스승 사자예요. 나는 가르칠 자격도 안 돼. 신학교를 7년 동안 다녀도 다니고 나가지고 깨끗이, 예, 목사라는 그걸 갖다 깡통으로 차버렸어요. 그냥 똥통에다 집어넣고 그냥 굴러덩 옷 벗고 나와버렸어. 근데 다시 세운 거 있지. 1년 딱 되자 와지끈 우지끈 와지끈 우지끈 하는데 나도 모르겠어. 내가 나도 모르겠어. 나도 날 모르겠어. 그 저기 Fake Love. 나도 날 모르겠어. 나 Fake 그 노래 할 줄 알아. Fake Love, Fake Love. 나도 날 모르겠어. 이거 재밌어. 이거 보면. 네? 이거 나 이거 응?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 할 수가 있었어요. 널 위해서 난 아파도 강한 척 할 수가 있었어요. 사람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고 이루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ake love. 이거 봐. 이 뭐예요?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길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
에이, 목사 이 양아치 쇠가 아유 그냥 빰떼기를 그냥 사랑을 많이 받은 자는 사랑을 많이 한대. 그 사랑을 무슨 사랑의 너의 사랑의 기준에 뒀잖아. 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거야. 나는 자녀들한테 여지껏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본 적이 없어. 나의 안주인에게도. 근데 안주인이 내가 자기를 마음에 두고 있고 있다는 걸 알고 내 자세들 셋 있는 것도 뭐냐 그러면, 아하, 나는 좀 사랑이라는 걸 그렇게 쉽게 표현하지 않는 사람이로구나. 사랑한다 그러면 있잖아. 말 못해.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과연 사랑했어. 아유 진짜 양아치. 사랑 사랑하면서 돈 달라 그러지 돈. 예레미야에서 보면은 몽사라는데, 몽사. 이 줄기차게 나와 동사 꿈꾸는 자들에 대해 가지고 몽사를 말하는 자, 몽사를 말하는. 여기 나와 예레미야 23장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몽사를 얻었다 몽사를 얻었다 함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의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몽사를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열조가 바알로 인하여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몽사를 얻은 선지자는 몽사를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저 겨와 밀을 어찌 비교하겠는가? 나 여호와가 말하 보라, 몽사 거짓 몽사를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치리라. 작살을 내버리겠다 그 말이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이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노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상 중에 하나님을 만났다니까 나는 뭐 어떤 여자 목사라고 하는 이 양아치 이 쉑 이건 어떻게 하느냐면은 6시간 동안 자기는 하루에 꼭 6시간 기도한다는 거야. 그리고 예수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걔만 그런지 알고 그러는 게 아니야. 여자 목사라는 애들이 완전 무당들이다. 무당. 무당. 그래서 내가 이 무당이 샹 욕짓거리 해버렸어. 그 여인 그 낯짝에다 대고. 그러니까 저건 남편이 가만히 듣고 있더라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참 하나님은 이 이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다. 지극히 큰 상급이다. A vision. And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네? Don't fear. Do not fear. Abraham, I am a shield to you. Your reward shall be very great. Your reward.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되냐면 아브라함하고 하나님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야기를 하는데 아브라함이 땡깡 놓는 일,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예, 보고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를 그 이를 아브라함이 여호와 15장 아브라함이 6절에 믿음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 그 이제 히브리서 11장에 가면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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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하고 왜 믿음이 소중하냐? 그 행위로도 안 된다는 거야. 돈으로도 안 되고 행위로도 안 되고 선한 일을 선행을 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믿음에 있으면 자연적으로 뭐냐 그러면 선악을 분별하게 될 줄 알아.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죄가 뭐냐고 그랬을 때 예수께서는 말씀 나의 주께서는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